게임보다 재밌는 랭킹 리뷰 프리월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정말 많은 게임들이 출시되었지만 기대했던 것과 다른 결과로 많은 실망을 안겨주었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하반기에도 수많은 기대작들이 출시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들의 기대를 만족시켜줄 게임이 있을지 저와 함께 확인하러 가시죠. 채널 고정, 바로 시작합니다. 성장과 파밍의 재미를 살린 라인게임즈 기대작 언디셈버는 다양한 이야기와 테마를 가지고 있는 맵으로 구성된 미지의 영역을 탐험하면서 박진감 넘치는 액션과 스킬 조합을 통한 캐릭터 성장의 재미에 초점을 맞춰 제작 중인 게임입니다. 지난 시월 십삼일 일주일간 유비티를 진행해 실제로 플레이에 참여하였고, 튜토리얼 진행을 통해 근접, 원거리, 주문 스킬을 바꿔가면서 핵 앤 슬래시 특유의 몰이 사냥을 경험해 볼 수 있었는데요. 튜토리얼 이후 성별과 얼굴, 헤어 타입, 색상과 같은 간단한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며 퀘스트를 자연스럽게 따라가며 진행되도록 가이드를 제공하고 있어 헤매지 않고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레벨이 오를 때마다 힘, 민첩, 지능과 같은 능력치와 특성 포인트를 자유롭게 분배하고 클래스 제한 없이 나에게 적합한 전투 스타일을 찾아 캐릭터를 성장시킬 수 있었으며, 무기 및 스킬 룬 시스템을 통해 개성 있는 나만의 클래스를 만들고 언제든지 초기화 가능해 새롭게 키울 필요 없이 다른 클래스로 전환이 가능하네요. 이외에도 어떤 링크 룬을 조합하는지에 따라 같은 스킬일지라도 각기 다른 효과를 보유하게 되며, 룬을 조합하여 스킬 제한 없이 수천 가지의 조합을 만들 수 있어 개성 있는 플레이 스타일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펫은 바닥에 떨어진 아이템을 자동 획득하기 때문에 일일이 아이템을 주워야 하는 불편함을 덜어주고 십 분 쿨 타임에 아이템을 분해하거나 판매해주는 기능으로 필드에서 플레이 편의성을 더해주었네요. 게임 모드는 메인 스토리를 따라 진행하는 싱글 플레이 이외에도 공격대를 구성하고 거대 보스를 공략하는 레이드 던전, 길드원들과 함께 싸우는 대규모 피브이피 길드 전장, 여덟 명의 인원이 함께 경쟁하는 피브이피, 영광의 성전을 포함한 다양한 멀티플레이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자동 전투가 없는 전투로 몰이 사냥이 주는 재미와 스토리 진행 시 full voice 더빙으로 몰입감을 더했네요. 그렇지만 튜토리얼 중 진행이 안되는 버그와 귀환 시 마을에 엔피씨가 없는 버그가 있었지만 정식 출시에는 최적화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테스트 기간에 in-app 결제가 포함되지 않아 비엠에 대해 알 수 없었지만 인터뷰에서 확률상 상품을 판매하지 않을 예정으로 밝혔으며 개인 간 거래 없이 경매장에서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아이템을 판매해 유료 재화를 획득할 수 있어 무과금 및 소과금 유저들도 부담없이 충분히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피씨와 모바일 크로스 플레이를 지원하며 피드백을 반영해 연내 출시를 목표로 개발 중에 있다고 하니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공간 에픽 판타지 크로노 오디세이는 그랑사가를 개발한 엔픽셀의 차기작으로 시공과 공간을 소재로 특수조직, 이들이긴 일원들이 열두 명의 신에 대항하는 이야기를 담은 엠엠오알피지입니다. 플레이어는 영화를 방불케 하는 스토리와 세계관과 고퀄리티 그래픽으로 구현된 방대한 오픈 월드를 경험할 수 있으며 크로노 오디세이만의 새로운 직업 시스템과 공간을 넘나드는 랜덤 던전 및 진영별 대규모 콘텐츠와 높은 전략성과 조작감의 전투 액션을 특징으로 하고 있네요. 또한 유명한 글로벌 게임 음악 작곡가 크리스 벨라스코가 사운드 트랙 작업에 참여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테스트를 목표로 개발 중이며 플랫폼별 최적화까지 적용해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니 조금 더 기다려봐야 할 것 같네요. 고전 명작의 귀환, 대항해시대 오리진은 대항해 시대를 배경으로 바다를 누비며 교역을 하고 모험을 떠나는 역사 시뮬레이션 게임 대항해 시대 투의 아이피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오픈 월드 엠엠오알피지입니다. 이번 작품은 시리즈 최고 명작으로 평가받는 이 편을 기반으로 자유도 높은 오픈 월드를 구현하였고 대항해 시대 삼십 주년 기념으로 출시되는 만큼 팬들은 물론이고 유저들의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데요. 원작 오리지널 캐릭터뿐만 아니라 이번 작품에서는 역사적인 인물이 추가되었고 한국에서는 제주도 거상 김만덕이 등장할 예정입니다. 무엇보다 십육 세기의 복장 및 건축과 항구 및 함선 등을 고퀄리티 쓰리디 그래픽으로 구현하였고 이백 개 이상의 항구를 탐험하고 엔피씨와 상호작용 및 사천여 종의 발견물과 천여 종의 장비 등 고증에 충실한 아이템을 수집하는 재미가 있겠네요. 특히 원작 팬들을 위한 그 시절 감성을 살린 백여 곡 이상의 비지엠을 구현하였고 대항해 시대 오리진의 비공개 테스트를 통해 콘텐츠의 완성도를 높였으며 추가 테스트를 거쳐 연내 출시일을 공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쓰리, 투, 원. 세나 하자 세나 신나. 세븐나이츠 레볼루션은 세븐나이츠 아이피를 기반으로 실사풍의 그래픽으로 만들어진 세븐나이츠 투와는 다르게 카툰풍 그래픽을 특징으로 한 모바일 엠엠오알피지입니다. 스토리는 세븐나이츠가 사라진 이후 설립된 기사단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며 다양한 무기를 활용한 핵 앤 슬래시 장르와 엠엠오알피지를 결합한 형태로 스킬 대부분을 광역 공격이나 짧은 쿨타임의 스킬들로 이루어져 있어 빠르고 화려한 전투를 즐길 수 있겠네요. 또한 무기 선택에 따라 협력전에서 역할을 실시간으로 변경 가능하며 일정 시간 영웅 변신을 통한 버프 효과를 받을 수 있어 핵심 과금 요소가 될 것으로 예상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의 정식 후속작 배틀그라운드 뉴 스테이트는 이천오십일 년 근미래를 배경으로 모바일의 한계를 뛰어넘는 수준 높은 그래픽과 미래적인 디자인의 차와 아이템 및 무기를 구현한 배틀로얄 장르의 게임입니다. 근미래를 배경으로 하는 만큼 오토 드라이브 버튼이 생겨서 무인운전이 가능해져 솔로에서도 라이딩 샷을 할 수 있게 되었으며 가속력이 높아 더 신속하고 안전한 이동이 가능하지만 자기장 안에서는 방전이 되는 약점을 가지고 있네요.
또한 차량을 이용해 물자를 보관 및 교환할 수 있고 차문을 열어 엄폐물로 활용하거나 정찰이 가능한 탐색 드론과 설치형 방패 등 생존을 위한 다양한 전략 전술이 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월 이십구일부터 이틀간 테크니컬 테스트를 통해 게임의 완성도를 높여 십일월 십일일 글로벌 정식 출시 예정이네요. 서브컬처 장르의 미소녀 수집 RPG 블루 아카이브는 여러 학원과 동아리 학생들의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 모바일 알피지입니다. 에스디 캐릭터가 전투를 진행하는 quarter view 시점의 auto play로 플레이어가 중요한 순간 수동으로 스킬을 발동시킬 수 있어 전투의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네요. 메인의 캐릭터 네 명, 서포트 캐릭터 두 명을 편성할 수 있고 미소녀와 총의 조합으로 휴대한 총기류로 구분되어 캐릭터의 속성과 공격 방식 및 무기 타입에 따른 전략적인 배치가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투디 일러스트를 제외하고 캐릭터 컷신을 포함한 나머지는 full 쓰리디 그래픽으로 구현하였고 서브컬처 장르를 좋아하는 유저들 대부분이 투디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 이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호불호가 있을 것 같네요. 일본에서 먼저 서비스를 시작하여 호평을 받고 있으며 국내에는 오는 십일월 국내 및 글로벌 정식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기대작들을 살펴봤는데요. 추가로 공유할 게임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